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귓속형 보청기에 비해 RIC 보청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에 대한 설명입니다. 단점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상단의 링크를 따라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RIC 보청기의 장점 열두 가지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성의 경우 귓속형보다 알아이씨가 훨씬 노출의 정도가 적습니다. 여성의 경우 남성처럼 머리를 이렇게 짧게 자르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머리 길이가 있기 때문에 귀 뒤에 있는 본체가 보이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실제로 보일 수 있는 부분은 보청기 본체부터 요 귀 안에 들어가는 리시버 부분까지 아주 짧은 구간의 어, 투명한 와이어는, 와이어인데 이게 사실 멀리서 보면 거의 보이지 않고요. 사실 들여다봐도 이 부분을 염색을 한다거나 하면은 거의 노출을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염색을 하지 않아도 요 와이어 자체가 투명 색깔로 돼 있기 때문에 거진 알아볼 수가 없는 수준이에요. 만약에 귓속형 보청기를 착용한 것과 그 알아이씨를 착용한 거를 비교해 보아도 RIC 보청기가 거의 더 안 보이거나 아니면 비슷한 수준이, 수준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두 번째는 귓속형 보청기에 비해서 준수한 방향성 기능입니다. 보청기의 방향성 기능이라는 게 보청기에 있는 두 개의 마이크를 이용해서 소리가 나는 방향을 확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다수의 RIC 보청기를 보시면 일정한 간격을 두고 마이크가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 걸 보이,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두 개의 마이크에 도달하는 음량의 시간차를 이용해서 소리가 어느 방향에서 발생하는지를 보청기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전면에서 소리가 발생한다면은 앞마이크에 먼저 도착을 하고 뒷마이크에 나중에 소리가 도착해요. 그래서 뒷마이크에 나중에 도착하면 어, 소리가 앞에서 왔구나라고 확인을 하는 거고, 뒤에서 소리가 나면 뒷마이크에 먼저 도착하고, 도착을 하고 앞마이크에 소리가 나중에 도착을 합니다. 아주 짧은 시간이긴 해요. 그거를 계산해서 아, 소리가 뒤에서 왔구나라고 확인을 하게 됩니다. 물론 소리가 옆에서 오면 동시에 도달을 하겠죠. 최신 보청기에서 나오는 수많은 기술, 특히 잡음 제거와 음질과 관련된 기술, 기술들이 이 방향성 기능을 기초로 해서 작동을 합니다. 하지만 귓속형 보청기, 특히 깊이 들어가는 고막형 보청기나 초소형 고막형 이런 제품들은 마이크를 두 개를 달 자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최신의 음량 기술을 사용하기에 매우 한계가 있습니다. 보청기 제조사들이 최신 보청기를 출시할 때 귓속형 보청기를 출시를 잘 안 해요. 그리고 RIC 보청기 위주로 출시하는데, 그 이유가 기술적으로 최신 음량 기술을 제조사에서 만들어도 귓속형 보청기는 물리적으로 그 특성을 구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최신 기능을 빨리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반강제적으로 RIC 보청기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충격과 파손에 강한, 강한 건데요. 현재 나오는 영상을 보시면 보청기가 차가 밟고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이상 없이 작동을 합니다. 따라서 보청기를 떨어뜨린다거나 발로 밟는 수준으로 웬만하면 파손이 쉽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귓속형 보청기는 대다수가 아크릴 재질로 많이 제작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발로 밟는 정도로 쉘 부분이 깨지거나 완전히 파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구성 정도에서 차이, 사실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요. 네 번째는 방수 기능인데, 방수 기능도 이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은 제가 물속에 보청기를 넣어놓고 삼, 사십 분을 놔뒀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이상 없이 작동이 잘 됩니다. 거진 요즘 나오는 최신 휴대폰들의 방수 기능, 어, 생활 방수 기능이고 아이피 육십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충전 기능입니다. 대다수의 RIC 제품들이 충전 기능을 제공을 해요. 보청기의 충전의 역사는 이천십오 년 정도이지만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대다수 보청기 회사들이 안정적인 충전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대다수 충전 기능을 가진 보청기 타입이 알아이씨로 국한이 되어 있습니다. 귀걸이형, 비티 타입이나 귓속형 보청기도 일부 충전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귀걸이형 타입은 좀 고가형에 한정이 되어 있고요. 귓속형 보청기는 좀 사이즈에 문제가 있습니다. 충전이 되는 제품은 귓속형인데 사이즈가 좀 커요. 어, 좀 더 시간이 지나면은 뭐 비티 귀걸이형이나 좀 쬐끄만한 귓속형에도 충전 기능이 좀 보편화 될 것 같지만 아직은 충전형 기능을 쓰기에는 RIC 타입이 가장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는 방향 변경이 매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한쪽으로 보청기를 끼다가 반대쪽으로 보청기를 좀 변경하고 싶을 때 귓속형 보청기는 이거를 다시 귓본을 떠야 하고 또 귓본을 기준으로 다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청기를 거의 완전히 다시 제작하는 수준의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근데 RIC 보청기는 그냥 본체에서 리시버를 분리를 하고 반대쪽에 쓰는 리시버를 갖다 끼우기만 하면 방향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방향을 변경하기가 매우 쉬워요. 사실은 이런 경우가 상당히 자주 발생합니다. 내가 한쪽을 끼다가 어, 반대쪽이 좀 좋을 것 같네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는 몇, 생각보다는 몇몇 발생을 합니다. 물론 이 방향을 결정을 하는 게 RIC 보청기라고 해서 내가 막 방향을 내 마음대로 방향을 변경해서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대다수 난청이 좌측과 우측 양쪽의 청력 정도가 틀리기 때문에 내가 보청기를 바꾼다면은 청력에 따라서 프로그래밍도 전문가에 의해서 다시 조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이 바꿀 수는 없지만 센터에 방문해서 매우 간단하게 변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빠른 수리 대처가 가능합니다. 대다수의 보청기 고장은 귀지 또는 습기에 의해서 어, 보청기의 스피커 부분이 고장나는 게 일반적인데요. 따라서 수많은 수리의 경우 리시버를 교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귓속형 보청기의 경우 이 스피커를 교체하려면 일단 보청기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저희가 나사처럼 돌리는 게 아니고요. 보청기의 쉘과 플레이트 부분을 칼로 이렇게 쪼개야 됩니다. 쪼개서 우두둑 막 깨지는 경우도 많이 생겨요. 그리고 리시버를 변경할 때 이 리시버에 있는 그 납땜 부분을 녹여가지고 전선을 빼낸 다음에 다시 또 납땜을 해서 붙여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고 열이 가해지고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센터에서 이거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거의 본사로 올리게 되고요. 본사에 올라가서 수리가 진행이 되면 거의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근데 알아이씨의 경우는 그냥 센터에서 미리 구비한 리시버 부품을 교환하는 정도로 수리를 마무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청기 문제가 발생하면 매우 빠르게 대처가 바, 가능합니다. 또한 본체에 부재, 어, 문제가 생겨도 귓속형 보청기의 경우 이거를 다 점검을 하고 와이어 뭐 이상 유무를 체크해야 된다면은, 귀걸이형 보청기는 최근 대다수 제조사들이 리퍼 정책을 많이 취하고 있습니다. 리퍼라는 거는 그냥 제품을 새 물건으로 교환을 해주는 개념이죠. 그래서 더 확실히 빠르고 또 정확하게 수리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출력 변경이 가능하다. 어, 요거는 일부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알아이씨의 경우 내가 큰 출력을 필요하면 큰 출력에 맞는 리시버를 갖다 그대로 끼워버리면 그냥 끝입니다. 근데 귀속형의 경우 이게 조금 복잡한데요. 왜냐면 아까 <laughs> 제가 이거 어, 리시버 변경하는 수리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일단 분해를 해서 기존에 있는 부품을 떼내고 어, 더 큰 출력의 부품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게 리시버라는 부품이 출력이 커질수록 사이즈가 거의 한 두 배 정도 증가합니다. 근데 우리가 보청기라는 거는 귓속형 보청기는 어, 내부의 공간에 한정이 있기 때문에 더 큰 출력의 부품이 들어가면 보청기를 또 다시 제작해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보청기 착용자가 시일이 지나서 청력의 손상 정도가 좀 많이 변했어. 그러면은 이 알아이씨는 더 큰 출력의 리시버를 주문해서 현장에서 바로 교체를 하면 끝납니다. 근데 귀속형의 경우는 본사로 또 보내서 이거를 또 어, 바꿔야 되고, 또 제조사에 따라서는 이런 출력 변경에 대해서 어, 불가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내가 한 보청기를 좀 오래 써야 되는 상황이면은 알아이씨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내 청력에 맞춰서 어, 부품이나 이런 교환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아홉 번째는 이어돔 교체로 음량 옵션 효과가 자유롭다는 겁니다. 이 음량 옵션이라는 개념은 제가 영상을 다시 한번 좀 찍어야 되는데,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난청의 정도가 별로 심하지 않은 정도, 귀가 조금만 나쁘신 분들은 일부러 귓구멍을 어, 이어돔이나 이런 거를 꽉 막지 않아요. 일부러 열어둡니다. 그래서 보청기 증폭음도 듣고 자연음도 들어서 섞어서 들어서 소리를 좀 더 자연스럽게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거꾸로 청력이 너무 심한 분들은 보청기에서 소리를 넣는데 이 소리가 공간이 있어서 밖으로 빠져나오면 적정하게 증폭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귀를 꽉 막아가지고 보청기에서 나오는 증폭음을 밖으로 못 빠져나가게 하는 이런 식의 귀를 꽉 막을 것이냐 귀를 좀 열어줄 것이냐, 이런 개념을 저희가 음량 옵션이라고 하, 하게 됩니다. 이게 어, 개인의 성향보다는 청력에 따라서 정해지게 되는데요. 어, 알아이씨, 어, RIC 같은 경우는 그냥 여러 가지 이어돔이 있고요. 이어, 꽉 막는 이어돔, 살살 막는 이어돔, 중간 막는 이어돔, 여러 가지 이어돔 형태가 있고, 그냥 내 청력에 맞춰서 껴보고 좀 안 맞으면 조금 윗단계나 밑단계로 어, 껴보고 실제 내가 테스트를 해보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근데 귀속형의 경우는 어, 일단은 공간을 만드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요 쬐끄만, 쬐끄만 공간 안에 부품을 다 채워 넣어야 되기 때문에 공간을 만드는 것 자체가 어렵고, 어, 귀를 좀 열어놓기 위해서 우리가 벤트라는 거를 설치를 하는데, 이 벤트를 더 키우고 줄이고 하려면은 또 제조사에 올라와서 거의 새로 제작하는 것만큼의 번거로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량 효과를 내가 적절하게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알아이씨가 훨씬 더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 번째는 블루투스와 블루투스 스트리밍, 무선 기능 등의 기본 적용인데요. 근데 이런 무선 스트리밍을 하기 위해서는 보청기와 휴대폰을 페어링을 해야 되고요. 그러면 블루투스 부품이 보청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귀속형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용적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블루투스 부품을 넣기가 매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귀속형들이 블루투스를 지원을 안 하는 경우가 많고, 만약에 지원을 하는 경우에도 블루 보청기, 귀속형 보청기의 사이즈가 좀 많이 커지게 돼요. 근데 대다수의 알아이씨, 근데 대다수의 RIC 보청기는 기본적으로 뭐 블루투스나 이런 것들이 탑재돼서 나오기 때문에 내가 보청기가 블루투스가 되는지 안 되는지 뭐 굳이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어, 될 정도로 블루투스가 잘 나오고요. 열한 번째로 휴대폰 어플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많은 보청기 제조사들이 보청기를 아주 편안하게 조정해서 쓸 수 있는 휴대폰 어플들을 많이 개발해서 해놨어요. 내가 휴대폰 어플을 위해서 뭐 잡음을 줄인다거나 어, 볼륨을 조정한다거나 이런 식의 활동들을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휴대폰하고 보청기가 <laughs> 연결이 돼야 이 어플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앞선 십 번의 블루투스 기능이 안 되는 귀속형에서는 이런 좋은 휴대폰 어플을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아이씨는 그냥 대다수의 알아이씨들이 휴대폰 어플을 바로 적용해서 쓸 수가. 열두 번째, 조작 버튼의 기본 세팅. 우리가 보청기를 포함한 대다수의 전자기기를 다룰 때 조작 버튼이 있는 건 당연합니다. 뭐 음량을 올리고 내린다든지 전원을 껐다 켰다든지 이런 조작 버튼이 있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귀속형의 경우 이 조작 버튼 자체를 넣기가 너무 어려워요. 사이즈가 너무너무 작아서. 그래서 내가 조작 버튼을 혹시나 넣고 싶다 그러면 불가능한 건 아닌데, 조작 버튼을 넣으려면 보청기 사이즈가 또 커집니다. 또 보여. 그래서 어이씨 보이는 거 RIC 제품의 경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보청기 자체의 조작 버튼들이 매우 매우 잘 설계돼서 미리 탑재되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에 따라서 보청기의 버튼을 눌러가지고 어, 소리를 올리고 내린다든지 아니면 전원을 껐다 켰다든지 하는 등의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귓속형 보청기와 비교하여 RIC 보청기가 가진 장점 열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부 제조사에서는 어, 이런 귓속형 보청기가 알아이씨에 비해서 좀 안 좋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보완하기 위해서 뭐 기술 개발을 하고 있기는 한데, 알아이씨의 점유율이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는 등의 너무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귓속형 보청기의 단점을 보완하는 기술 개발을 하기보단 RIC 제품을 더 잘 만드는 쪽으로 기술 개발에 힘을 쏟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RIC 보청기의 가장 큰 단점이자 귓속형 보청기의 가장 큰 장점이 그냥 노출이 조금 적다는 사실 하나예요. 근데 내가 난청이 있다는 게 누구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가 내가 청력이 조금 나쁘다는 게 이걸 막 엄청나게 굳이 숨겨야 할 만한 후진국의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꼭 이 알아이씨의 장점을 확인하시고 미국과 북유럽처럼 RIC 점유율이 높아지고 좀 좋은 기능들을 많이 쓰실 수 있으셔서 보청기에 대한 인식도 좋아지는 그런 사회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